마지막 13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은 되게 재밌었어요. 벌을 가지고서 landmine, 지뢰를 찾아가는 그러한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재밌었죠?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ees are helpful. 비는 굉장히 유용하다고 합니다. 왜 유용하냐면요. 우리한테 유용한데 왜냐하면 we can get honey. 우리는 꿀을 얻을 수 있어요. From them. 그들로부터 꿀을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But do you know what that people can train them to find landmines? 자, 너는 알고 있니? 무엇을 알고 있냐면 사람들이 훈련시킨대요. 누구를? 그들을. Bee를. 벌들을 어떻게 to find landmine? 지뢰를 찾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훈련시킨다라는 걸 알고 있니? 라고 물어봐요. At least they do in Croatia. 자, 적어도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그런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at least라고 하는 거는 적어도, 최소한이란 뜻을 가지게 돼요. 적어도 최소한. 그냥 알아두면 진짜 좋은 표현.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There are thousands of landmines. 거기에는 수천 개의 지뢰가 있어요. That are hidden underground in Croatia. 어디에? 굉장히 숨겨져 있는 거예요. 어디에 숨겨져 있냐면 땅 아래쪽에, in Croatia. 크로아티아 땅 아래쪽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의 landmine, 지뢰가 숨겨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they are very dangerous for humans. 사람들한테 굉장히 위험하겠죠. But not for bees. 하지만 bee들한테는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왜일까요? As they can fly. 왜냐하면 그들은 날 수 있고요. Do not weigh enough to explode. Do not weigh는 무게가 나가다인데 무게가 충분히 나가요? 안 나가요? 안 나가겠죠. To explode the landmine. 지뢰가 터질 만큼 그렇게 무게가 나가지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And have a sharp sense of smell. 그리고 또 냄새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로운 감각을 가지고 있는데 they are perfect for the job. 그러니 그들은 이러한 일을 하는데 굉장히 완벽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Then how can people train them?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은 얘네들을 훈련시킬 수 있을까요? They just need to trick the bees. 자, trick이라고 하는 거는 이번에 사과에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단어였는데요. Trick은 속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속이다.
이 벌들을 조금 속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속이느냐면 then the bees will think the smell of a landmine is the smell of food. 자, 이 벌들은 생각을 할 거래. The smell of landmine을 A라고 생각하고 the smell of the food를 B라고 생각했을 때 지뢰의 냄새를 뭐로서 받아들이냐면 음식의 냄새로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지뢰 냄새를 보고 얘네들은 뭐로서 받아들인다고요? 음식 냄새로서 받아들인다고요. 그럼 이거를 우리는 trick이라고 하는 거죠. 속인 거죠. 알겠나요? Then when bees are flying over a minefield, 그리고 bee들이 are flying over a minefield, 지뢰밭을 이렇게 날고 있을 때 they will gather over the place. 그들이 모여들 거죠. 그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면 there is a landmine. 지뢰가 있는 장소에 몰려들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러한 땅이 있다라고 해봐요. 그리고 여기에 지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bee들은 여기 저기에서 날고 있다가 이쯤에서 이렇게 모여 있겠죠. 왜? 음식 냄새가 폴폴 풍기니까요. 그러면 우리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얘네를 보고서 아, 여 근처에 지뢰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조금 더 안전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 bee들을 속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여기 내용까지는 다 이해가 되었다면 우리들은 어떠한 문제를 낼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제일 첫 번째로요. 일단 job 또는 trick. 내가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해놓고 이 두 가지가 의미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의미가 무엇인가요? 를 질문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그렇겠죠? 자, 두 번째로는 어떠한 것들을 낼 수가 있을까요? 네, 문장 삽입 같은 것도 내보면 재밌겠지 않나요? 뭐, 가령 여기 있는 이 문장 Then the bees will think that the smell of a landmine is the smell of the food. 왜냐하면 여기에 trick이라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이 문장 자체도 trick 뒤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근거 하에 문장 삽입, 문장 순서 같은 것들도 나오기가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문장 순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무엇이 나오면 괜찮을까요? 정말 간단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landmine 여기 부분을 빈칸을 뚫어놓고 빈칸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소가 어떠한 장소냐를 우리가 알 수 있으려면 위에 있는 글들을 모두 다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래서 landmine이 빈칸으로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점까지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문제는 아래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래쪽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13번 해설이 끝이 났습니다. 혹시나 3번부터 13번까지 공부를 하실 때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저한테 직접 들고 오셔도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